안녕하세요, 도캐철입니다. 개와 나의 열 가지 약속. 당신이 열네 살 때 우린 처음 만났어요. 우연히 마당에 들어온 저를 보고 당신은 날 키우겠다고 했어요. 누구보다 소중한 가족이 돼주겠다고 했죠. 그리고 당신은 저의 이름을 지어줬어요. 발 모양이 양말을 신은 것 같다며 삭스라고 붙여줬죠. 그렇게 당신의 삭스가 된 저는 눈빛으로 이렇게 부탁을 했죠. 먼저 표현이 부족해도 제 말을 인내심을 갖고 들어주세요. 저를 믿어주세요. 전 항상 당신의 편이랍니다. 그리고 우리 싸우지 말아요. 서로 상처 입히기는 싫어요. 말을 안 들을 때는 이유가 있답니다. 그 이유를 늘 고민해주세요. 당신에게는 학교도 있고 친구도 있어요. 하지만 제게는 당신밖에 없답니다. 저와 많이 놀아주세요. 외롭게 혼자 두지 말아주세요. 저도 마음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. 저는 당신보다 빨리 나이를 먹습니다. 제가 나이를 먹어도 잘 대해주세요. 저는 십 년 정도밖에 못 삽니다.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마지막으로 당신과 함께했던 시간을 잊지 않을게요. 그러니 부탁드립니다. 제가 죽을 땐 제 옆에 있어주세요. 자, 영화 강아지와 나의 열 가지 약속 중에서 주인공은 강아지와 이런 약속을 했답니다. 강아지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잊, 잊지 않겠다고.
어, 안녕. 오빠 도캐철이야. 음, 개를 키울 때는 견십개라는, 견십개라는 말이 있어. 어, 개와 열 가지 약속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지. 어, 그걸 못 지킬 경우에는 음, 안 키우는 게 좋아. 안 키우는 게. 자, 키우는 동안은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돼. 음, 영화, 영화 극 중에 어, 엄마가 음, 한 말인데, 어, 이 말은 약속이고 이 영화를 대표하는 명대사지. 그래서 오빠가 오늘 미애랑 어, 약속을 약속하는 의미로 약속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어.
별이 유난히도 밝은 오늘 이 시간이 가면 그대 떠난다는 말이 나를 슬프게 하네. 이 밤 다 가도록. 아, 행복했던 시절 많은 우리들의 약속 자꾸 귓가를 스쳐 나를 슬프게 하네. 그대 잘못 아니에요. 왠지 울고 싶어져요. 나는 너무나도 파란 꿈을 꾸고 있었어요.
니얌. 아그 이뻐.